자, 지수의 법칙 이용하라. 지수의 법칙 첫 번째, 뭐 밑이 같고, 제발 따라하세요. 밑이 같아야 됩니다. 같고 뭐로 연결돼? 곱하기가 되어 때 지수끼리는 뭐한다? 더한다. 자, 보이나요? 밑이 같은 거 얘와 얘 다 곱하기로 연결된 것도 보이고, 또 밑이 같은 것도 누구 있죠? 그렇죠. 얘와 얘가 있습니다. 그래 따로 x 3 더하기 4 곱하기 y 5 더하기 2, 그러면 x의 7 곱하기 y의 7 이렇게 되는 거죠. X의 7제곱 y 7제곱. 그러면 P, P, Q, Q 보이지? 다 곱하기로 연결된 거 확인하고, 그럼 P 4 더하기 3 곱하기 Q 5 더하기 1, 그러면 P의 7 곱하기 Q의 6 이렇게 되는 거지. 할 수 있겠죠? 쌤 Q 이상하게 쓰죠? 이거 필기체입니다. 이것도 Q예요. 그러면 다 곱하기로 연결된 거 보이지? 그러면 B에 이제는 2와 5는 더해야겠네. 느낌 오죠? B의 7, C는 5. 그러면 B의 7제곱, C의 5제곱. 요게 정답이 되는 겁니다.